뭐야, 어디로 들어간 거지? 어우, 뜨거워. 멧돼지와 고라니 방지 전기 목책기라는 것이 있지만 사실 고라니가 이 밑으로 개처럼 기어 들어온다고 합니다. 사실 잘 몰라요. 아빠 어디로 들어갔어요? 끈 안 내리고 어디로 들어갔어?
그냥 넘어오는 거지.
다리가 이만큼 올라간다고? 괜찮아. 지금 저기 안 해. 토마토, 토마토, 고추, 고추, 꽃상추, 꽃상추, 토마토, 토마토. 맛있다. 거의 토마토 나무 수준이 됐다. 아우, 뜨거워. 고구마, 상추, 쑥갓, 청상추, 적상추, 꽃상추. 어우, 뜨거워. 복분자 따러 갑니다. 아, 나 선크림 안 발랐구나. 아, 나 발바닥 조심해야 되는데. 포도낭구를 기르고 있습니다. 이렇게 그늘에 들어오면 시원해요. 가을에 포도 딸 땐 여기 아래서 쉽니다. 비 올 땐 비닐이 있는 쪽으로 숨습니다. 지금 아우, 아우, 머리야. 왜 까만 거는 비 오면 여기 흡수되라고 걷어놨습니다. 그랬더니 안녕, 깨굴깨굴. 어디 갔어? 안녕, 잘 가. 익기는 익었는데 너무 관리가. 아우, 시끄러. 저렇게 닭들은 왜 저렇게 관종인지 몰라. 왜 초점을 못 잡니? 아우, 진짜, 아우, 시끄러. 아우, 새콤해. 벌레가 많이 먹은 것은 먹지 않습니다. 난 복분자가 이만큼이나 있는 사람이니까. 이런 거는 먹어도 될 것 같아요. 어우, 더워, 더워, 더워. 어우, 노, 노, 노. 아니야, 내가 싼 거. 이거 내가 싼 거다. 내가 싼 거. 운악산 비가림포도. 아직은 초록색이에요. 응? 오빠 어디 갔지? 포도밭, 포도밭. 저 가지는 이제 뭐 나무를 뭐 하려고 저렇게 꺾어서 굽어 묻어놓은 것들이 있어요. 포도밭, 포도밭. 어우, 입이 아직 시다. 아씨, 거미줄 걸렸어. 저거 내가 떨어뜨린 건 것 같다. 저거 포도 봉지 싸다가 줄기가 꺾어져가지고. 아, 오늘은 똥 없나? 저번에는 똥이 있었는데. 전기 목책기를 해놔도 솔직히 낮에 들어오면 전기가 안 통하기 때문에 막을 수가 없고요.
그리고 뭐지? 아무튼 고라니는 그렇게 그렇게 들어온대요. 그래서 막을 수가 없어요.